잘 먹지도 마시지도 못하는 상태가 괜찮은 거예요? 먹는다. 우리 애기 일어서서. 설이 귀. 아, 눈 깜빡해주는데? 미안해, 미안해. 설이 이거 추루추루 인사. 관심 없어. 어머, 너 뭐야? 설이 랑이랑 닮아가? 뭐야? 똑같은 소리 내는데? 알았어.
팔은 다 샀네.
완전 세살 다 돋았어. 설이가 여기까지 내려왔어요. 안녕? 이쁘네 우리 설이. 설이 그래도 많이 돌아다니는 것 같아. 저기를 한번 물티슈로 닦아줘야 되겠군요. 슛! 괜찮아? 여기 어떡하냐? 병원 한번 가야 되는데 너. 안녕? 안녕. 안 돼, 나. 안 돼. 설이가 이제 1층에 자주 내려와요. 이거 먹어봐. 랑이 거 아까 줬잖아. 설이 거라고. 설이 왜 또 쭈구리 됐어? 에이, 정말. 쭈글쭈글.
설이 적응하기 프로젝트. 다 같이 누워있기.
왜 이래, 왜 이래.
왜 이래? 왜 이래? 에이, 에이, 에이.
아유, 너 조심해. 저리 가, 저리 가, 저리 가, 이 돼지들.
살구가 미안해.
거기다 얼굴 왜 들이대? 얼굴 들이대지 마. 너 얼굴 들이대. 저리 가, 저리 가.
설이, 설, 거기 있네. 응? 설이 거기 있는 거 먹으러 가. 이번엔 참치야. 더 줄게. 가지마. 더 줄게. 더 줄게. 여기 봐봐. 봐봐. 응, 일로 와봐. 아이고, 잘하네. 아이고, 설이 이쁘네. 아, 치면 안 되지. 엄마 아파, 그러면. 아, 이뻐. 여기 카메라 앞까지 와보자, 설이. 여기 와봐. 이것 봐봐. 아이고, 착해. 아이고, 착해. 아이고, 아, 잠깐만. 잠깐만. 얼른 와. 떨어졌어. 이 바닥에 있는 것부터 먹어. 아이고, 너무 이뻐, 우리 애기. 기다려, 기다려. 아, 깨물지 말라고. 옆에 입가 상처 심해져서 병원 슬슬 가보려고요. 원래 이게 또 깨끗했다가 살짝 염증이 생긴 건지 아니면 이렇게 도진 건지. 아이고, 여기 앞에까지 왔다? 안 돼. 엄마 손 물진 않겠지? 무섭다. <laughs> 몇 번 물린 경험이 있어서 좀 무서워요. <laughs> 조금 무섭지만 도전해볼게. 손등이니까 괜찮겠지? 설이 여기 손등. 손등 미안해, 미안해. 설이. 설이 일로 와. 설이 일로 와봐. 응? 여기 봐봐. 응? 이거 봐봐. 여기 봐봐. 잘 먹네, 설이. 괜찮아, 엄마 안 아파. 괜찮아. 여러분들이 손에 올릴 때부터 저러면 안 되는데 하고 댓글을 써주시겠죠? 괜찮아요. 이러면서 친해지는 거죠 뭐. 괜찮습니다. 시간이 좀 더 필요한 것 같아요. 더 설이가 적응하길 바라겠습니다. 병원도 데리고 가야 돼요. 설이 잘 건강해지라고 응원해주세요. 여러분한테 눈인사한다요. 눈인사. <laughs>